안녕하세요. 투머치팍입니다. 사월 십삼일 화요일까지 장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도 투머치팍과 함께 시장 분석을 통해서 내일의 종목을 같이 선정해 보시죠. 오늘 정부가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된 제약업체 쪽에 육백팔십칠억 원을 투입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진원생명과학이 상한가를 기록하였고 또 진단키트가 다시 부각을 받으면서 나노엔텍 또한 상한가를 도달하였습니다. 개인들이 제약 바이오에 집중하면서 코스닥이 다시 천을 돌파하고 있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진원생명과학과 SK바이오사이언스 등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 관련 테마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흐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바이오로직스와 셀리드, 제넥신까지 같이 연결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도 턴을 했다는 모습에서 제약 바이오주의 수급이 들어옴이 확실히 느껴지고 있고요. 오늘 코스피 삼천백육십구, 코스닥은 천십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보시면 모더나 관련주, 덱사메타손 관련주, 또 코로나십구 치료제 관련주들이 중점적으로 시장을 이끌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차전지 SK이노베이션 화해로 인해서 계속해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면역항암제라든지 바이오시밀러 역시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고요. 아스팔트 콘크리트 관련 종목과 또 시멘트, 제지 관련된 종목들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엔투텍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상승 턴하면서 이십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투머치팍의 시황 분석입니다. 셀리드와 이수앱지스와 같은 면역 항암제와 같이 백신으로 엮이는 기업들이 흐름을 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엘엔케이 바이오와 같은 실적이 이제 입증이 될 바이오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된 내용으로 반일 관련된 테마가 움직이고 있고요. 수산물 테마가 같이 움직이는 모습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차전지 쪽에서 세방전지도 오랜만에 상승폭을 보이면서 흐름이 turnaround하는 느낌이 나고 있고요. 그린플러스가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친환경 그린 뉴딜주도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대원미디어가 전체적으로 콘텐츠 시장을 여전히 주목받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래 정지가 돼 있는 바람에 디앤씨 미디어로 오늘 수급 흐름이 돌아갔습니다. 계속해서 예스이십사, 한국금융지주와 같은 카카오뱅크 상장 관련된 이슈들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철강 쪽에서는 여러가지 기업들이 좋은데 동국제강이 상위 일 퍼센트에서도 수급이 같이 엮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실적에 동반한 기업들, 아세아 제지가 앞으로 골판지 제조시장 쪽에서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에스케이텔레콤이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하여 상승폭이 크게 나오면서 앞으로도 좋은 흐름을 예측해보겠습니다.
오늘 원익큐브와 삼성물산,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우리조명, 벽산과 같은 기업들 중점적으로 상위 일 퍼센트 고수들이 파악을 하고 있고요. 유바이오로직스와 휴마시스, 에스케이바이오팜, 바이오 쪽에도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주 반도체, 반도체 관련 뉴스 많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이 에스케이텔레콤의 중간 지주회사 전환을 축으로 한 지배구조 개편 작업을 진행하겠다는 내용을 밝히고 있는데요. 인적 분할을 통해서 통신과 반도체를 담당하는 두 회사로 에스케이텔레콤을 나누게 된다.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시장은 더 지배구조 개편에 따라서 주가가 큰 관심을 끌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골판지 시장 호황 속에 아세아제지 주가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골판지 원재가격 인상과 함께 공급 부족으로 계속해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대형 포장이라든지 율촌화학, 신대양제지까지 같이 흐름을 더하고 있습니다. 대표 기업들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엔투텍과 엘지화학, 에스케이텔레콤, 아스콘 쪽에서 에스지와 코로나십구 쪽 한국파마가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고요. 원격 진료 부분 진단키트 쪽에서 나노엔텍과 유유제약이 또다시 관심을 받고 있고요. 디앤씨미디어, 위즈코프, 나노엔텍이 상한가를 기록하였고 키다리 스튜디오까지 더해지면서 모바일 콘텐츠 산업 쪽이 가장 강력하다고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무림 피엔피와 아세아 제지, 제지 관련된 종목도 좋고요. 안트로젠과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세방전지, 애니플러스 휴젤, 넥스트비티, 명문제약과 같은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정보기기와 유통, 제약 쪽, 운송 쪽까지 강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융과 건설 쪽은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계획에 따라서 한국과 중국이 피해를 크게 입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국제안전 기준에 부합하고 공개 과정에 투명했다는 내용으로 오염수 방류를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중국 외교부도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결정에 따라서 매우 심각한 사항이라는 우려감을 시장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는 사 차 유행, 백신 부족에도 불구하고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크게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는 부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되는 수출 상승에 대한 그런 좋은 전망이 경제 회복에 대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출판과 무선통신 서비스, 전기 제품, 생물공학, 석유와 가스, 화학조 건강관리 장비와 용품 쪽에서 흐름이 중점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사월은 지금 웹툰주의 상승률이 가장 높다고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대원미디어가 거래 정지에 들어서니까 디앤씨미디어 쪽에 또 카카오 미국 웹툰 플랫폼 인수 관련돼서 디앤씨미디어가 상한가를 기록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키다리스튜디오 또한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미스터블루까지 웹툰에 대한 흐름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콘텐츠를 제공하는 이런 웹툰 관련된 기업들 중점적으로 시장의 관심을 끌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오늘 티씨씨 스틸 같은 경우에는 제이의 테슬라, 리비안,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채택 공식 발표 소식에 또 좋은 흐름을 보이기도 하였고요. 노바백스 같은 경우에는 백신 생산 관련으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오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아모레퍼시픽이 오 년 만에 실적 개선 전망으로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노엔텍이 진단키트 재주목에 상한가를 기록하였다는 소식 말씀드리고 싶고요. 씨제이제일제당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속가능 경영위원회를 출범하여 앞으로 환경사회 지배구조 관련 이에스지 관련 종목으로 엮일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랜저를 넘어설 수 있다는 새 엠블럼을 달고 기아에서 선보인 케이에이시 자동차 그랜저의 대항마로 떠오를 수 있다는 운전자를 배려한 디자인과 편의사항이 눈길을 끌고 있다는 쪽으로 굉장히 큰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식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 비트코인이 지금 막 팔천만 원대를 넘어가고 있는데요. 기존 개미들이 십오 퍼센트 벌었을 때 신규 개미들은 일 점 이 퍼센트 잃었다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최근에 일, 이 개월 동안은 굉장히 어려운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지수가 상승하면서 큰 상승 탄력을 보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바이든 대통령 관련해서는 계속되는 반도체 부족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대자동차 공장이 지금 쉬고 있는 만큼 전 세계적으로 차량 반도체 공급 부족 굉장히 심각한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공격적인 투자를 삼성전자에게 요청하고 있는데요. 삼성에게 호재가 될지 부담이 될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는 재건축 공급과 시장 안정이라는 건설 관련된 쪽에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공공임대라든지 건설주택 관련된 건설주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불가리스가 코로나 억제 효과가 있다는 내용으로 남양유업이 전환점을 마련하게 됐다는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고 관련되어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남양유업의 불가리스가 맛, 영양, 기능적 범주를 넘어서서 질병 예방까지 연결이 된다는 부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츠팍의 저평가 가치주 관심 기업인데요. 오늘 건설주를 지켜보자는 측면에서 한신공영을 가져와 봤습니다. 작년 영업이익이 천백구십구억 원 수준으로 피이알이 일 점 팔삼에서 이 배 정도 수준에 머물고 있는데요. 굉장히 저평가 가치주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현재가 이만 사천 원에서 칠만 이천 원이 적정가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건설주 피비알 살펴보시면 열한 배에서 마흔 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한신공영은 두 배밖에 되지 않는 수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성장할 수 있는 가치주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머치팍과 함께 오늘의 시장 분석을 해보셨고요. 시장은 지금 콘텐츠 관련주들이 웹툰 관련주로 엮여서 중점적으로 이끌고 있고 카카오뱅크와 같은 상장 이슈 관련된 종목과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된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약 바이오 쪽에서 면역 항암제 관련 쪽에서 또 흐름이 들어오고 있는 부분 꼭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